하고 싶은 말 세 토막이면 충분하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토막 영어 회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저는 메이슨입니다. 자, 우리 this is the last class of Unit one. 우리 Unit 원의 마지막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항상 매 유닛의 마지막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세 토막으로 훈련하기 라고 해서 열세 문장을 직접 여러분과 practice를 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유닛 원에서 어떤 내용 배웠었죠? 그쵸? 자기소개를 하는 방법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쵸? 바로 I am 하고 나서 여러분의 이름 혹은 여러분의 직업 혹은 여러분의 나이를 간단하게 세 토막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자, 그럼 지난 시간 동안 우리가 계속 배워왔었던 총 열세 문장을 가지고 직접 한번 practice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메이슨이에요. 제 이름은 메이슨입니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죠? 그쵸? 바로 I am Mason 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메이슨이에요. 제 이름은 메이슨입니다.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요? 그쵸? 바로 I am Mason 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직접 여러분과 practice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am Mason. 한 번만 더. 시작. I am Mason. 마지막으로 시작. I am Mason 이라고 하면 제 이름은 혹은 저는 메이슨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제 이름은 엠마입니다. 혹은 저는 엠마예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영어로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겠어요? 그쵸? 바로 I am Emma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엠마가 아니고 뭐다? 에마. 이 부분을 제가 신경 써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제가 이론 시간에 말씀드렸었죠? 자, 그럼 저는 엠마입니다. 요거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am Emma. 한 번만 더. 시작. I am Emma. 마지막으로 시작. I am Emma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세 번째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이름은 김희준이에요. 혹은 저는 김희준이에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고요? 그쵸? 바로 I am 희준 Kim으로 얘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김희준보다는 희준 Kim으로 해서 이름부터 얘기를 해주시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되죠. 자, 그럼 이거를 여러분의 이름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할까요? 여러분의 이름으로 해주세요. 갈게요. 시작. I am 음, 음, 음.
한 번만 더. 시작. I am 음, 음, 음. 마지막으로 시작. I am 음, 음, 음 해서 여러분의 이름 그리고 성을 얘기를 해주시는 거 꼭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우리 네 번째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직업과 관련이 되어 있는 표현이네요. 제 직업은 가정주부입니다. 혹은 저는 가정주부예요. 요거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am a housewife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우리 직업 어떻게 얘기를 했죠? 직업 앞에는 a나 an을 붙여주시는 거, 그 포인트 꼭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 직업은 가정주부예요. 요거 한번 여러분과 직접 practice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am a housewife. 한 번만 더. 시작. I am a housewife. 한 번만 더. 시작. I am a housewife 라고 하면은 제 직업은 가정주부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우리 다섯 번째 문장도 직업과 관련되어 있는 표현입니다. 저는 바리스타입니다. 제 직업은 바리스타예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고요? 그쵸? 바로 I am a barista 라고 해서 바리스타가 아니고요. barista, barista 해서 R I에다가 강세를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I am a barista. 요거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갈게요. 시작. I am a barista. 한 번만 더. 시작. I am a barista. 마지막으로 시작. I am a barista. 바리스타라고 하지 말고 barista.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여섯 번째 문장은 나이와 관련이 되어 있는 문장이었습니다. 제 나이는 스무 살이에요. 혹은 저는 스무 살입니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한다 그랬죠? 그쵸? 바로 I am twenty 라고 간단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혹은 twenty years old지만 굳이 그렇게 쓸 필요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우리는 간단하게 세 토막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럼 저는 스무 살이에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I am twenty. 갈게요. 시작. I am twenty. 한 번만 더. 시작. I am twenty. 마지막으로 시작. I am twenty 라고 하면 제 나이는 스무 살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우리 일곱 번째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나이와 관련이 되어 있는 얘기이지만 제가 약간 나이를 약간 분류로 얘기를 할 때 그럴 땐 직업과 약간 연계를 해서 얘기를 하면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면 저는 성인입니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했었죠?
그쵸? 바로 I am an adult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du에다가 강세를 꽝 하고 찍어 주시고요. 여기 있는 이 n과 a 사운드가 연결되면서 I am an adult, an adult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좀 연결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 포인트도 조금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Once again, Liz, I am an adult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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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ce again, Liz, I am an adult man.
I am an adult. 요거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갈게요. 시작. I am an adult. 한 번만 더. 시작. I am an adult. 마지막으로 시작. I am an adult. 저는 성인이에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우리 여덟 번째 문장으로 다시 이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이하영이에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쵸? 바로 I am 아영 Lee 라고 얘기를 해 주시면 되죠. 자, 그럼 이것도 여러분의 이름으로 다시 한 번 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으로 저는 누구누구 누구예요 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갈게요. 시작. I am 음, 음, 음. 한 번만 더. 시작. I am 음, 음, 음. 마지막으로 시작. I am 음, 음, 음 라고 하면 제 이름은 누구입니다 라고 정말 이제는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자, 우리 아홉 번째 문장은요. 저는 학생입니다 라는 표현을 한번 알아봤었습니다. 저는 학생이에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었죠? 그쵸? 바로 I am a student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죠. 자, 요거 너무나 간단한 문장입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시작. I am a student. 아, 요것도 I am a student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am a, m 사운드랑 a랑 자연스럽게 좀 연결되죠.
I am a cashier. I am a cashier. I am a cashier. I am a cashier. I am a cashier.
I am a student. 연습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갑시다. 갈게요. 시작. I am a student. 한 번만 더. 시작. I am a student. 한 번만 더. 시작. I am a student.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약간 연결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신의 직업 얘기라는 방법이죠. I am a 직업. 자, 그럼 우리 열 번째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어가 좀 어려웠죠? 건축가. 바로 architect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건축가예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하죠? 그쵸? 바로 I am an architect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시작. I am an architect. 한 번만 더. 시작. I am an architect. 마지막으로 시작. I am an architect라고 하면 저는 건축가입니다. 제 직업은 건축가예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우리 열한 번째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배달원이에요. 뭐 택배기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자, 저는 배달하는 사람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쵸? 바로 I am a delivery man 혹은 delivery guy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된다. 기억나시죠? 자, 그럼 I am a delivery man. 저는 택배기사예요. 저는 배달원입니다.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eli에 강세 찍어가지고 delivery보다 약간 delivery, delivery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귀에 쏙쏙쏙쏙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umber delivery. Lumber delivery. Lumber delivery. Lumber delivery. Lumber delivery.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am a delivery man. 한 번만 더. 시작. I am a delivery man. 마지막으로 시작. I am a delivery man 이라고 하면 저는 택배기사예요. 혹은 배달원입니다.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우리 열두 번째 문장은 다시 나이와 관련이 되어 있는 표현인데요. 제 나이는 스물한 살입니다. 혹은 저는 스물하나예요. 라는 표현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었죠? 그쵸? 바로 I am twenty-one 이라고 간단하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게요. 시작. I am twenty-one. 한 번만 더. 시작. I am twenty-one. 마지막으로 시작. I am twenty-one 이라고 하면 제 나이는 스물한 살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우리 마지막 문장입니다. 나이와 관련이 되어 있지만 저는 십 대입니다. 십 대 청소년이에요. 라는 거를 약간 분류지어서 얘기를 할 때는 어떻게 해라? 직업과 관련이 되어 있어서 I am teenager가 아니고 a를 붙여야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I am a teenager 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저는 십 대입니다. 혹은 뭐 십 대 청소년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am a teenager. 한 번만 더. 시작. I am a teenager. 마지막으로 시작. I am a teenager 이라고 하면 저는 십 대예요. 혹은 십 대 청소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총 열세 문장을 통해서 자기소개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잊어버리시면 절대 안 되겠죠? 여러분들의 이름, 여러분들의 나이, 여러분들의 직업을 어떻게 간단하게 얘기해라? 그쵸? 바로 I am 이름 혹은 직업 혹은 나이 가지고 세 토막으로 너무나 간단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Do it right, just do it. Do it right, just do it. Do it right, just do it. Just.